안녕하세요, 라이마루입니다. 네, 오늘은 이번에도 유희왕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는 게 좀 많아졌는데 어, 엄청 바빠져가지고 평일에는 진짜 찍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 아침에 좀 찍는 걸로 지금 됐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는 게 좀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날 때마다 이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오늘은 또 유희왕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 아직 신제품을 나온 건 못 봐가지고 이때까지 모은 서비스 팩들 이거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다 세보면 열여섯 팩 정도 나오거든요. 작은 분량의 박스들은 한 이 정도 들어있으니까 이 정도 모았으니 뜯어보도록 하죠. 어, 그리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뭐 정규 부스터 팩이나 그런 박스 개봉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정보 전달 같은 거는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재미로, 역시 이거 서비스 팩이니까 그냥 재미로 뜯는 건데 영상도 그러면 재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뭐 그럴듯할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게임 관련으로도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뭐 세븐나이츠밖에 아직 찍고 있진 않지만, 그래서 서비스팩 한 팩씩 뜯을 때마다 슈퍼 레어 이상이 나오지 않는다면 펀딩 중인 인디게임에 이천 원씩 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열여섯 팩이니까 어, 하나도 슈퍼 레어 이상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 치면 총 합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이제 펀딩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다른 사람에 비해 펀딩 금액이 왜 이렇게 적냐, 좀 한 팩당 펀딩하는 금액을 늘려라 이렇게 어, 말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도 지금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삼만, 만약에 진짜로 다 안 떠가지고 삼만 이천 원 정도 펀딩을 할 수 있게 된다면 그래도 개발자분들이 밥 한 끼라도 먹을 수 있지 않겠나 싶죠. 뭐 어쨌든 사실은 펀딩을 제가 그렇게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만약에 진짜로 서비스 팩이 안 떠서 펀딩을 하게 된다면 뭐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적은 돈이라도 저는 컨텐츠에 필요한 그런 거를 챙겨서 좋고, 이제 개발자분들은 그나마 좀 적은 돈이라도 이제 개발비로 추가가 될 거니까 그나마 좀 숨이 트이겠죠. 오늘은 그렇게 하도록 하고 서비스팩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네, 일단 어떤 서비스팩이 있냐 한번 보면 The Secret of Evolution 한 팩, Raging Tempest 한 팩, Maximum Crisis 네 팩, The Dark Illusion 한 팩, Collector's Pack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 한 팩, Collector's Pack 운명의 듀얼리스트 편 한 팩, Extra Pack 이천십칠 한 팩, Extra Pack 이천십팔 한 팩, Collector's Pack 이천십팔 두 팩, Circuit Break 한 팩, 마지막으로 Cybernetic Horizon 두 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Maximum Crisis가 제일 많은데 아마 여기서 걸릴 확률이 좀 높겠네요. 네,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아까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앞에서부터 뜯도록 할게요.
자, 과연 첫 시작은 어떻게 될지. 표준 무사소울 부활의 염주, 일루전 벌룬, 피뢰신, 정령수 람펜타, 아하, 레이드 랩터즈 버니싱 레이니어스. 바로는 안 나오네요. 일단 이천 원 적립됐습니다. 네, 뭐 그래도 이거 다 안 나온다고 해도 기부를, 기부 같은 그런 개념이니까 나쁠 건 없죠. 천지개벽, 윈드위치 아이스벨, 해재생, 십이수 바이퍼, 크리스트론 설퍼프너가 나왔습니다. 아, 두 번째도 이제 안 나왔네요. 이천 원 추가 적립. 뭔가 나올 것 같은 맥시멈 크라이시스 팩입니다. 십이수의 삼극, 유려한 환, 리리컬 루스키니아 코발트 스페로, 마술사의 오른손, 프레데터 플랜츠 오, 오프리스 스콜피오. 예, 이번에도 안 나왔네요. 예, 육천 원 적립. 점점 기, 펀, 펀딩할 돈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이수의 상극, 더블 레조네이터, 마술사의 오른손, 프레데터 플랜츠 코디셉스, 상암의 계약서. 아, 이번에도 슈퍼 레어 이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별, 십이수 쿠클, 환악령의 스파이럴 홀드, 리리컬 루스키니아 사파이어 스왈로, 세피라의 성전. 아, 이제 레어도 안, <laughs> 레어도 안 나왔네. <laughs> 맥시멈 크라이시스 마지막, 스피드로이드 비드로 도크로, 다이너미스트 하울링, 마술사의 왼손, 파이어 크래커, 상암의 계약서. 네, 이제 만 이천 원 적립됐습니다. 메탈포제 아다만테, 데스왕구의 성역, 트라미드 헌터, 메탈포제 카운터, 디디 마도연자 니콜라. 아, 이번에도 레어는 레어조차 안 주네. 네, 성광의 듀얼리스트 편, 넘버즈 오십일 괴한의 피니시 홀드, 사이퍼 윙, 갤럭시 나이트, 사이버 뿌띠엔젤, 카디언 소나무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레어 카드밖에 안 주는. 네, 운명의 듀얼리스트 편. 아, 부스터팩 까는 거면 지금쯤에서 하나 나왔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다 랜덤으로 보내진 팩을 받다 보니 아, 진짜로 안 나올 것 같네요. 붉은 눈 번, 점술공주 위저모리간, 아쿠아스토리 우라시마. 어? 레어가 벌써 나오면 뭔가 있나요? 이건 이 팩은 안 까서 잘 모르겠는데. 여신의 성궁 아르테미스, 뒤에는 큰 롤백. 자, 엑스트라팩 이천십칠, 서브테러의 격투, 스파이어 기어 드론, 스파이럴 미션 탈환, 렌더드 레버넌트, 서브테라 마리스 바레스 애쉬. 엑스트라팩 이천십팔. 이제 점점 좀 최신팩으로 가고 있는데 최신팩으로 가면 그래도 좀 레어 비율이 좀 높게 나오지 않나요? 아닌가? 렌데드 레버넌트, 렌데드 데이브레이크, 켄토 스피릿 카이덴, 일족의 결집, 포뮬러 애슬리트 피트스톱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하나도. <laughs> 펀딩 각입니다. 유리구두, 호박마차, 트리거 브룸, 봄 프롬 드라코니스, 리트머스 죽음의 전 검사가 나왔습니다. 아, 순간 슈퍼 레어인 줄 알았어. <laughs> 괴저 그라이크, 서몬 다이스, 천순성 텐마, 넘버즈 육십칠, 파라다이스 매셔, 리빙 파슬. 아, 리빙 파슬 오랜만에 보지만 이번에도 이천 원 추가 적립. 점점 펀딩할 금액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메타파이즈 타이란트 드래곤, 메타파이즈 디멘션, 시큐리티 블록, 재빠른 비버, 링크 임플라이어. 이번에도 안 떴습니다. 이거 끝까지 안 뜰 필이에요. 이제 마지막 팩, 사이버네틱 호라이즌 두 팩 남았죠. 과연 여기서 슈퍼 레어 이상이 뜰 수 있을지. 안 뜬다면 다음부터는 서비스 팩을 왕창 모아두고 뜯어야 되겠습니다. 리유나이트 파라다온, 아, 파라디온, 광귀 자도우 오거, 메타파이즈 데코이 드래곤, 링크 데스터릭, 사이버 레브리 시스템. 아, 사이버 드래곤 테마구나. 아, 이거 메타파이즈 여기 나온 줄 몰랐네. 사이버네틱 호라이즌 안 뜯어봐가지고. 네, 마지막 팩. 지금 이천 원씩 적립을 했으니까 지금 삼만 원째 적립이 됐죠. 순식간에 삼만 원이 펀딩 금액으로 가게 생겼습니다. 과연 삼만 이천 원을 찍을지 아니면 삼만 원에서 끝이 날지 이 마지막 팩에서 결정이 나겠습니다. 리유나이트 파라디온, 어, 다닐라, 아, 그, 좀 같지는 않네요. 매직 라보, 파멸의 천사, 루인. 자, 이제 마지막 이 삼만 이천 원이 될지 삼만 원이 될지 가르는 마지막 카드. 하나, 둘, 셋! 사이버넷 리추얼. 네, 이렇게 해서 서비스팩 열여섯 팩을 모두 까보았습니다. 어떤 박스를 하나 가지고 열다섯 팩을 뜯는다면 슈퍼 레어 이상 하나는 무조건 나오겠는데, 역시 서비스팩이다 보니까 이 전부 랜덤으로 와서 예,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가 전혀 없는 카드로, 팩으로만 이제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슈퍼 레어 이상이 걸리지 않는다면 팩 하나당 이천 원씩 적립을 해서 인디게임에다가 이제 펀딩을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직 펀딩하는 방법은 잘 몰라서 추후에 펀딩 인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나 아니면 다다음 영상쯤에서 할 것 같네요. 네, 전세계 인디게임 개발자분들 힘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